북한에서 자유를 찾아 탈북해서 천신만고 끝에 우리 한국에 들어온 탈북민들이 약 삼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정말 그들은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기면서 사선을 넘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유를 찾아서 그리고 배고픔을 해결해 보려고 정말 마음껏 자유롭고 평안한 사회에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생명을 걸고 압록강 두만강을 넘어서 탈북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우리 한국에 와서 잘 정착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좋은 배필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사업에 성공하거나 안정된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적응한 건 아닙니다. 여기 와서 자유가 자기에게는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꼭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옷과 같은 이게 바로 자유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북한 말을 사용하면은 남쪽 사람들이 색다른 눈으로 쳐다보고 또 때로는 좀 무시하는 그런 언어를 하는 걸 보고 더 견디지 못해서 어떤 사람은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심지어 다시 우리 한국을 벗어나가지고 북한으로 다시금 가버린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스라엘 예루살렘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예수 믿고 그들은 참 자유함을 얻었어요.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늘의 위로와 평안함을 얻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간직하며 살게 된 거죠. 그러나 개중에는 다시금 유대교로 구약시대로 돌아가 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요? 바로 그것은 율법주의자들이 끊임없이 그들을 미혹하고 시험에 들게 했기 때문이죠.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은 뭐예요? 예수를 믿는 거 좋다는 거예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맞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안 된다. 율법도 지켜야 한다. 율법의 의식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할례도 받아야 된다. 십계명도 철저하게 잘 지켜야 된다. 율법을 어기면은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온전히 구원받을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아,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구약 성경은 분량도 많고 거기에 얼마나 중요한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그 말씀을 지켜야 구원받지 않겠느냐 말이죠. 그 말씀을 지켜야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율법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어요. 다시금 구약시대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과연 복음을 버리고 예수를 믿는 것으로 온전히 구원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이 온전한 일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제사법입니다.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연히 지켜야 할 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제사법이라는 거죠. 제사를 올릴 때 가장 중요한 사람은 제사장이죠. 제사장이 없이 어떻게 제사를 할 수가 있겠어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자입니다. 다리를 놓는 사람이에요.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모든 것 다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 제사장이 하는 일들이 온전했느냐? 그렇지 않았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약의 제사가 왜 온전하지 않았느냐? 몇 가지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들은 자기 자, 자신들이 먼저 죄인이라는 거죠. 제사를 할 때 백성들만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사장들도 자기가 죄를 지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제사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 대제사장도 잘못하면은요 제사를 했어요. 대제사장이 죄를 지으면은, 제사장들이 죄를 지으면은요, 뭐 그냥 염소나 양 가지고 안 돼요. 비둘기 가지고 안 돼요. 반드시 소를 갖다가 바쳐야 했어요. 왜요? 백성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영적인 지도자들인 그들이 죄를 지으면은 이건 가볍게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거죠. 제사장들 그들 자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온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또 구약의 제사가 그리고 제사장이 문제가 있다는 건 뭘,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제사장들은 자기의 어떤 의지로 꼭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요, 레위지파, 그것도 아론의 혈통을 타고 태어난 사람들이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은 그건 세습이거든요. 그냥 아버지, 아들, 손자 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꼭 뭐 하나님께 소명을 받아서 제사장이 되었다, 꼭 자기가 뭐 무슨 제사장으로서 백성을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서약이라도 하고 제사장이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진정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어떠, 어떻게 했느냐? 진정한 제사장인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 맹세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에 계셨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셨던, 본성이 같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은 바로 성부 하나님께 순종하고 인간이 되기로 했다는 거죠. 사람이 되셔서 진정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되셨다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일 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그렇잖아요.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데 제사장이 되었어요. 원한다고 해도 될 수도 없는 게 또 제사장이에요. 반드시 레위지파, 그것도 아론의 혈통을 타고 태어난 사람이 세습으로 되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을 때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한 제사장이라. 이렇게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나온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당신의 의지를 가지고 내가 만민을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리라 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제사장이 되셨으니 그냥 세습으로 쭉 혈통으로 내려온 제사장하고는 같지 않지 않느냐 하는 말씀이에요. 또 한 가지는 제사장의 숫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멜기세덱 반차로 제사장이 되었던 예수님은 딱 한 분이시죠. 왜 그렇게 구약시대 제사장이 많았죠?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죽었으니까요. 아니, 제사장이 인간인데 어찌하여 그들이 죽지 않겠어요? 계속 죽으면 또 다음 사람, 또 다음 사람 세습으로 쭉 내려오는 게 레위지파의 제사장이거든요. 그러나 진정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실까요? 그것은 살아계시니까요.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구름 타고 승천하셨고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제사장들은 조금 살다가 죽었고 그 다음에 또 그 아들이, 그 손자가 바톤을 이어받는 그런 형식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신단 말이에요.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와 나 사이를 연결해 주시는 다리 역할을 하는데 무엇으로? 중보기도로 지금도 늘 간구하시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레위지파 계통의 구약의 제사장과 본질적으로 같지 않다는 거죠. 단지 구약의 제사장은 앞으로 이제 불완전한 제사장이 아니라 완전하신 제사장이 오실 것을 보여주는 모형, 그림자에 불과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진정한 제사장이 오셔서 단 한 번으로 당신의 몸을 제물로 삼아 피를 흘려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의 제사장들이 있었고 제사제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버리고 율법으로 돌아가지 마라. 그러므로 예수를 버리고 구약으로 돌아가지 마라. 오늘 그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 당신의 몸을 제물로 삼아 피 흘려 주심으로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의 죄가 완전히 사해졌단 말이에요. 다 용서받았단 말이에요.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도 마지막 잘 죽어야 돼요. 물론 잘 죽어야 돼요. 그것까지는 맞아요. 그런데 마지막 무슨 사고를 통해서든지 돌연사를 하든지 급사를 하게 되면은 마지막 회개할 기회가 없으면 지옥 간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었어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그 말씀은 다 현재 그리고 현재 완료형이에요. 현재 완료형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미 어떤 사건이 이루어져서 지금 그 상태를 내가 유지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아멘. 영생을 얻을 것이 아니에요. 미래형이 아닙니다. 영생을 가지고 있다. 영생을 가졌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의 제사장 불완전해요. 레위지파 아론 계통의 제사장은 자기들도 죽었어요. 그리고 제사는 집례했지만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를 드려야 했기 때문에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끝이 없는 거예요. 불완전한 제사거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율법은 다 필요 없는 건가요? 구약성경 다 필요 없는 거냐고요? 그러면 레위지파 아론 계통 제사장들이 그 제사 드렸던 그 모든 것들은 부질없는 짓인가요? 그렇다면 왜 우리가 구약성경을 가지고 다녀요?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보면은요, 율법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율법은 왜 필요한가? 제사법이 왜 필요하냐는 말이야. 오늘날 왜 우리가 이 구약성경도 가지고 다니고 또 읽고 묵상하느냐 말이야. 그것은 율법은 어떤 기능을 하느냐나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율법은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읽어보면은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 거울이 뭐예요? 거울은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옷을 입을 때나 그래서 화장을 할 때나 혹은 외출하기 전에 한 번쯤 이 거울을 보잖아요. 그렇죠? 거울은 내 모습을 비춰보는데 아주 유익합니다. 거울의 발견 대단한 발명이에요. 거울의 발명은 정말 인류 역사의 획기적인 일이에요. 거울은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얼굴에 뭔가 묻어 있을 때 거울을 보고 발견을 했어요. 그러나 그 거울이 내 얼굴에 묻은 검덩이나 바르지 못한 내 옷 매무새를 바로 잡아주지는 못해요. 지적만 해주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다, 어떤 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율법의 역할이에요. 율법은 우리를, 우리가 죄인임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에요. 정말 죄가 있다는 것을 거울을 보니까 다 알게 된 거예요. 그러나 그 거울이 죄를 씻어주지는 못합니다. 해결해 주지는 못해요. 그래서 그 율법은 나를 죄인임을 지적하고 너는 죄 때문에 심판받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아, 그러면은 그 율법 앞에 우리 사람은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떡해요? 죄 때문에 지옥 가라는 말이에요. 심판받으라는 말이에요. 이럴 때 율법이 우리를 어디론가 데리고 가요. 예수, 예수 앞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 예수가 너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너는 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게 바로 율법의 기능이에요. 그리고 율법의 중심인 제사법, 제사장 모두가 다 우리는 온전하지 못해. 우리는 너의 죄를 다 해결하지 못해. 그러나 예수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요. 예수는 우리의 영원한 구원이시요 생명이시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해 주님.